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마베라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저번 주에 그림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또 이제 다른 그림을 그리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내가 스트레스 풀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조금 고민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 나중에 제가 여행 갈 때 몸이 건강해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푸는 방법 중에 하나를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걸까요? No, no. 저 요리하는 거 엄청 싫어하고요. 부엌에 있는 시간을 좋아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앞치마를 입고 여러분 앞에 앉았습니다. 해보세요가 아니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한번 해보는 건데, 멋진 요리를 먹는 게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그리고 나만의 방식으로 하는 요리를 먹는 것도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집에서 가끔 해먹는 게 수제비인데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감자만 들어가 있는 수제비를 좋아하는데 저는 수제비가 도톰한 걸 좋아해요. 저는 식감이 약간 씹히는 맛이 조금 많이 느껴지는 거, 그래서 딱딱하고 두터운 음식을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사 먹는 수제비는 잘 못 먹어요. 피가 너무 얇기 때문에 먹으면 맛이 없어요. 아무리 국물을 맛있게 해도. 그래서 저는 집에서 가끔 수제비를 해 먹는데요. 나만의 수제비 요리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혹시 아나요? 또 좋아하실지도 모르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수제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이렇게 손은 깨끗하게 씻었어요. 여기 보면 밀가루와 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을 부어서 먼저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반죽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미리 준비한 비닐에 이렇게 쌀 거예요. 냉장고에 30분 동안 보관해 놓을게요. 그러면 숙성이 되어서 좀 더 맛있는 수제비가 될 수 있습니다. 야채를 한번 손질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감자. 감자가 들어가면 맛이 더 달라지는 것 같아요. 감자는 조금 도톰하게 잘라줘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일찍 넣어서 푹 익을 수 있도록 할 거기 때문에 카레에 들어가듯이 조금 도톰하게 자르겠습니다. 저는 너무 색이 없는 것 같아서 당근을 조금 넣어보려고 합니다. 많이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당근도 옆에 준비해 주고요. 금방 시집온 새댁이 요리하는 것보다 못하는 그런 솜씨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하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게 양파예요. 양파는 많이 넣지 않고요. 반 정도만 넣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버섯을 다른 데 쓰기 위해서 조금 손질해 놓은 버섯이 있어요. 저는 고기를 싫어하는 대신 버섯을 좋아하거든요. 씹히는 맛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4개의 야채를 준비를 했습니다.
수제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육수가 너무 중요하죠. 육수를 만드는 재료는요, 육수를 만드는 멸치예요. 이 멸치는 띠풀이라고 합니다. 통영에서는 이 띠풀이를 가지고 육수물을 내는데요. 육수가 진하고 굉장히 맛있게 우러나고요. 이 실은 뭘까요? 실처럼 보이시죠? 자, 이 아이들은 팥뿌리입니다. 팥뿌리를 넣으면 시원한 맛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수제비나 또 다른 육수가 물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팥뿌리와 띠뿌리를 사용해서 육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맑은 물이 되었어요. 여기에다가 감자와 당근을 먼저 한번 넣어 볼게요. 5분 정도 더 끓여 보겠습니다. 밀가루가 너무 숙성이 잘 됐어요. 자, 이 아이들을 한번 넣어서 수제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두께가 이렇게 도톰해요. 모양도 그닥 예쁘게 안 만들고요. 이 정도 도톰한 아이를 좋아해서 두텁게 해서 수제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수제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수제비 맛있어 보이죠? 수제비는 다른 반찬 필요 없잖아요. 좋아하는 깍두기랑 같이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수제비 어떠셨어요? 되게 맛있게 보이죠? 그릇이 엄청 커서 양이 많은 것 같지만 저 그렇게 많이 먹는 여자는 아니에요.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여행 갈 때 또 다른 준비할 게 있는지 여러분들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댓글에다가 여행 가기 전에 또 이런 거 준비하면 어떨까요? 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프리마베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